어머니가 일본에서 태어나셨거든요. 그래서 외할머니가 일본 분이시고 외할아버지가 한국 분이세요. 그런 사실을 어렸을 때 어렴풋이 알고 있었는데 사실 뭔가 제대로 알아보거나 이렇게 할 생각은 그저 없었어요. 그냥 내가 일본인 피가 4분의 1이나 섞여 있네? 이런 <laughs> 식으로 제 위주로만 <laughs> 그렇게 생각을 하다가 이 편지도 외할머니에서 실제로 받았거든요. 그리고 외할머니가 실제로 그 어머니와 생 이별을 하시고 어머니가 11살쯤 그때 일본에서 한국으로 어떤 사정에 의해서 넘어오게 되셨고 그 이후에 한 번도 일본으로 돌아가 보지 못하셨어요. 그 사연과 그다음에 편지는 이제 실제로 어머니가 그 외할머니께서 정신병원에 들어가신 후에 그 이별 때문에 그 병원에 들어가셨고 이제 한국으로 편지를 보냈지만 그게 끊겼고 이제 그러한 사실을 되게 한 제가 유년 시절부터 알고 있던 사실이었고 그걸 또 마음속에 담아두다가 장편 영화 아이템을 그때 써야 하는 기간 동안 이것저것 뭐 쓸까 생각하다가 아, 이 이야기는 극영화로 풀면 되겠다. 그래서 본격적으로 시나리오를 쓰기 시작했습니다.
사투리가 제가 최근에 봤던 한국 영화 중에서 이렇게 리얼하게 사투리를 쓰는 영화가 있었나? 그 배우분들이 실제로 거의 부산 분들이라고 알고 있는데 처음에 이렇게 캐스팅하시게 된 과정? 그것도 좀 궁금해요.
네, 저도 그 부산 사투리를 꼭 제대로 살리고 싶었거든요. 그동안 미디어에서 소비되던 그런 사투리의 방식이 저는 조금 달갑진 않았어요. 조금 너무 과장되거나 뭔가 너무 강하게 쓰이거나 이런 식이 많아서 이 영화 자체도 조금 더 현실적이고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사람들의 얘기이기 때문에 최대한 자연스러운 사투리로 구성된 영화를 한번 찍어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있었고, 그래서 꼭 그 오리지널로 사투리를 잘 쓰실 수 있는 분들을 캐스팅하는 것이 제 첫 번째 그런 기준이었어요. 그래서 어머니 배우와 첫째 혜진 역할 배우, 그다음 둘째 혜영 역할 배우까지는 실제로 다 부산에서 태어나시고 있으셨던 분이고, 꼭 그 외에 이제 조연분들은 이제 다 부산에서 거주하시면서 활동하시는 그런 배우님들 위주로 캐스팅을 진행해서 최대한 사투리의 맛을 살리려고 했고, 근데 사실 영화 개봉하고 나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사투리 되게 어색하다는 말도 많이 들었어요.
배우들이 하는 사투리가 어색하다고 했나요?
네. 그래서 되게 이렇게 제대로 써도 어색하다고 들리는 게 이게 그동안 뭔가 좀 소비됐던 사투리가 뭔가 기준점이 되지 않았나 싶어가지고 저도 되게 신기했어요.
네. 배경인 영도에 대해서도 조금 얘기를 하고 싶은데 보통 영화에서 영도라는 배경이 나올 때 되게 거친 도시? 그 막 폭력이 난무하는 그런 약간 무법지 같은 그런 걸로 되게 묘사가 많이 됐었는데 이 영화에서는 영도가 정말 아름다운 도시로 보이더라고요. 저는 그게 감독님의 마음이 투영됐다고 생각하는데 이 영화에서 영도가 어떤 식으로 비춰지길 바랬는지 그 좀 궁금해요.
방금 말씀하신 것을 정확히 생각하면서 찍었는데요. 그동안 그 보여지는 방식이 막 마약 거래하고 막 누구 이제 죽이고 <laughs> 막 이런 곳이 많아서, 아니면 너무 이 역사적인 측면이 강조돼서 너무 뭐 애달프고 뭔가 삶의 그런 슬픔만이 가득한 사람들이 뭔가 사는 곳처럼 묘사되는 게 조금 안타까워서, 아까도 말했듯이 현실적이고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인물들을 다루는 것에 플러스 배경도 똑같이 그만큼 자연스럽고 삶이 묻어났으면 좋겠다. 그래서 그 예를 들어서 뭐 해주가 이제 그 남자와 약간 썸을 타면서 그 항구 같은 데를 걷는데, 이제 거기가 아까 말했던 전형적인 그 범죄가 <laughs> 일어나는 그런 곳이거든요. 근데 거기를 되게 풋풋하고 좀 설레는 장소? 그런 장소로 좀 대비해서 묘사를 해보고 싶었던 마음이 크고, 영도 자체가 그리고 섬인 것과 그 다음에 엄마의 고향이 일본도 섬, 이런 물리적인 연결감, 그리고 사실 그 고향을 주제로 이 얘기가 많이 진행되고 캐릭터마다, 그래서 이 섬을 떠나고 오고 가고 이런 것들이 좀 더 잘 산다고 해야 되나? 다리가 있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뭔가 사람이 건너가고 건너오고 이런 특성까지도 다 이 영화의 주제와 알맞는 것 같다. 그래서 배경으로 택하기에 적절한 것 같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.
오늘 이렇게 소중한 시간 함께 해주신 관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신 감독님께도 다시 한번 큰 박수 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조심히 돌아가세요.
감사합니다.